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흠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기뻐하시고 옛날도 은혜와 평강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함으로 칠월 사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호흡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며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늘의 양식 말씀을 부어주셔서 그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시편 찬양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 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며 우리의 마음을 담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시편 이 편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찬양하는 마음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주님께 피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찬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온종일 우리의 마음을 다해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성경을 참고하셔도 되고 우리 교회 아침 큐티 교재 매일 성경 삼십이 쪽, 삼십삼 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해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칠월 사일 월요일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 큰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성경 삼십이 쪽 큰 제목을 보면 믿음으로 함께 끝까지 라고 하는 제목이 되어 있죠. 어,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새기시고 오늘 하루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가정예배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구원의 창시자이시고 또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복을 주셨는데 신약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자녀 삼아 주셨다. 주님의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과 천국의 승리를 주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셨다. 바로 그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삶, 그 삶을 살아야 한다 말씀해 주셨죠. 오늘 이어지는 말씀 그 맥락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 칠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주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설명한 다음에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칠 절, 팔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아멘.
아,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한 다음에 그리고 성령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히브리 성도들에게 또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언제입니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예배를 드리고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엎드릴 때, 주의 말씀을 받을 때, 그럼 매일매일의 어, 역동적이고 또 신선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꼭 들어야 합니다. 오늘 여기서 칠 절의 말씀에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제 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어, 일 차 독자였던 일 세기 히브리계 우리 성도들, 또 환난과 핍박 때문에 그들의 옛, 어, 유대인 신앙 때문에 흔들리던 그들에게, 어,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요. 그들이 들어야 할 말이 뭐냐면 팔 절입니다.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어, 출애굽 일 세대 이야기를 인용해서 말씀하는 거죠. 시편 구십오 편에 나와 있는 말씀이기도 하고요. 어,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했던 일 세대 어, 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출애굽의 은혜, 홍해의 은혜, 또 광야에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던 은혜를 그들이 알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실패하고 말았죠. 왜 그렇습니까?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의 실패를 결코 닮아서는 안 된다. 지금 일 세기 유대계 그리스도인들 핍박도 있고 환난도 있고 또 옛 유대교 신앙의, 어, 미련도 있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니 옛 일 세대, 출애굽 일 세대의 실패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완악한 마음을 가졌다. 팔 절에 보니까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마음이 참 중요하죠. 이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경험했는데 마음이 완악해지니까, 완고해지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이상 듣지 않은 겁니다. 끊임없는 자기 주장, 또 마음이 굳어져서 자기 고집대로만 살아가는 백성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구 절에 보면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하나님을 시험했다. 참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피조물이 창조주를 시험하는 것. 특별히 증험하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시험하고 연단하실 때 쓰신, 쓰는 단어인데 오늘 말씀에서는 반대로 출애굽 일 세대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 연단하고 시험했다는 거죠. 이 불신앙의 극치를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사십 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의 행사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던 모습을 너희들이 꼭 기억하고 결코 너희들의 마음이 그들과 같이 완고하게 돼서는 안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에 보면 미혹된 마음이 얼마나 위험한지 결국 십일 절에 그 결과가 나옵니다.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가장 큰 비극이죠. 여기서 일 차적으로 안식은 카타파우신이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져 있는데요. 휴식, 휴식처, 안식처죠. 바로 출애굽 사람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근데 그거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믿지 않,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어, 또 궁극적인 의미에서 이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구원을 말합니다. 그로 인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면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결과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는 안 된다. 출애굽 일 세대의 실패와 그들의 비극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이 절 형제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마음을 버려야 한다. 그렇게 돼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매일 피차 권면해야 한다. 공동체가 나 혼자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서로 피차 권면해야 된다. 그래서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말씀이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이 이 말씀을 오늘 꼭 마음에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택하심 또 택정하심을 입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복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죠. 그런데 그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순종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비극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일 세기에 히브리 유대인들이 환난과 핍박 때문에 아니면 옛 신앙 때문에 주님의 복음을, 어, 끝까지 붙들지 못했던 그 비극을 우리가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붙잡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는 것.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혜림의 성도들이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부터 쭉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반복되는 말씀인데요. 그 완고하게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다. 또 결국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어, 쭉 보게 되면, 어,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그러면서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이라는 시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저에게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 또 그 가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통해요? 말씀을 통해. 히브리서 삼 장도 시편 구십오 편을 통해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전해준 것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어떻게 됩니까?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일 세대 출애굽 백성들이 실패한 이유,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고 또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다잡는 중요한 은혜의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를 주님의 교회로 불러주셨는데 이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서로 권면해주고 이끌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어, 매일 성경 삼십이 쪽에 보게 되면 맨 아래쪽에 십이 절 십사 절의 설명에 이런 글이 있어서 제가 같이 읽어드립니다. 아래쪽에 십이 절 십사 절 설명이죠. 삼십이 쪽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으로 가는 길은 광야를 지나는 것처럼 고단한 여정입니다. 그곳을 소망하며 확신으로 끝까지 걸어가면 분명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안식에 다다를 것이지만 그 노정에는 유혹도 있고 시련도 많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가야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것 같은 일행은 없는지 살피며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도록 서로 붙들어주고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피차 권면해야 합니다.
참 은혜가 되는 말씀, 공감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혜림교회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시고 우리 한 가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또 모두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될 텐데, 우리 모든 주님의 교회 공동체 지체들이 서로 권면하여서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고 주님께 칭찬받고 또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시는 놀라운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모두 주님을 만나 뵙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끝까지 오늘 하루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침묵하며 제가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성령의 은혜로, 말씀의 은혜로 우리를 푹 잠기게 풍성하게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의 세례를 받았사오니 하나님 세상에 나아가 살아갈 때에 말씀의 정결함과 권능과 은혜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이 도전이 됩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게 된 것은 아닌지, 출애굽 일 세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끝끝내 거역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자기 고집에 살아간 것은 아닌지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불신과 불신앙, 불순종을 벗어버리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 더욱 겸손히 주님께 엎드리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렇게 주님의 교회로 한 가족 되게 하셨습니다. 공동체 되게 하셨습니다. 서로를 사랑하고 기도하며 피차 권면하여서 모두 함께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주님의 교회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가정, 일터, 삶의 모든 자리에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권능의 팔로 보호하시며 친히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기도로 오늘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